안녕하세요 여러분, 신대리입니다. 우! 오늘은 크리스마스 소품 이 탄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러면 어, 이렇게 크리스마스 소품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오늘은 마저 들어온 크리스마스 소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예쁘죠? 이게 미니가지. 색상은 은색, 금색, 빨간색 이렇게 있고요. 이거를 꽃 다발 포장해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이제 포장 안 한 거는 가격이 사천구백 원이고요. 포장한 거는 지금 팔천구백 원. 여기 쇼핑백까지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. 이제 저희 가성비 갑, 가성비 갑인 아이들 두 개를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짜잔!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죠? 오른쪽에 있는 게 편백나무고 왼쪽에 있는 게 레드베리인데 둘 다 가격이 삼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. 삼천구백 원. 저는 제 취향은 이제 편백나무입니다. 그리고 저 편백나무랑 비슷한데 조금 더 풍성한 게 짠! 얘 좀 펼쳐주면 예뻐요. 이 모든 크리스마스 소품들은 철사가, 철사로 되어 있는데 가져가서 이렇게 펴주시면 좋아요. 짜잔! 아까보다 훨씬 풍성해졌죠? 이거는 저 편백나무랑 똑같은데 여기는 솔방울이 좀 달려있고 좀 풍성한, 얘는 칠천구백 원이거든요. 칠천구백 원. 근데 저는 이제 가격을 안 따지고 선택을 한다면 이거. 왜냐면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꼭 숲에서 이렇게 막 꺾어온 것 같은? 그래서 저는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을 굉장히 좋아해요. 이 고사리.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이 고급진 금색 고사리. 색상은 이렇게 두 종류입니다. 얘네 같은 경우도 한 가지에 되게 많이 달렸어요. 한 대 많이 달렸는데 가격이 괜찮아요. 오천오백 원? 그래서 요것도 그냥 이렇게 하나 그냥 띡 꽂아놓으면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? 아, 이렇게 모여서 있으니까 되게 예쁘다. 그 다음 제가 정말 좋아하는, 그치만 저희 집에 꽂아놓긴 너무 큰 우리 아스파라거스. 이 친구, 이거는 포장 안 한 걸 좀 보여드릴게요. 저희 이제 플로리스트 분들한테는 이 로즈 골드 색상이 인기가 많습니다. 크기가 좀 커요. 이거 하나만으로도 존재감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집에 꽂아 놓으셔도 아마 방 분위기가 확 달라질 거예요. 제 생각에는 이게 제일 겨울 느낌이 난다고 생각합니다. 완전 고급진, 이제 골드 색상이 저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묵직한 느낌? 엄근진 알죠? 엄근진. 엄근진의 느낌의 골드예요. 톤이 좀 다운된 인테리어?
가 되어 있는 방에 이런 거 꽂아놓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여기 있는 소재들을 가지고 조금 어레인지를 해봤어요. 아, 이렇게 집에 있으면 진짜 고급스러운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이 날 것 같아요. 가격은, 가격은 제가 열심히 계산기를 두드려보고 네, 자막으로 넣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원하시는 소재들 골라서 어레인지를 직접 하실 수 있다는 게 이제 아무래도 큰 장점이지 않을까. 저, 아, 너무 예쁘다. 이거 그냥 내가 가져가고 싶어. 하지만 전 돈 없는 직장인이므로 네, 다시 원위치 시켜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저희 이제 크리스마스 소품 이 탄, 소개 이 탄, 어, 소개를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소재 가지고 오셔가지고 또 꽃다발 요청하시거나 이러면 또 꽃다발도 제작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, 저희 매장 많이 놀러와서 구경 많이 많이 하시고 미리 크리스마스 기분 많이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여기서 급 마무리 짓겠습니다. 안녕!